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거 또 제이 편으로 이래 해가지고 또 어, 화성에 있는 아름다운 정원 어, 다육이를 좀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저번에 이어 전부 신상들만 이렇게 들어왔어요. 신상들 쭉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만 원 이상은 선물 하나 어, 맵이나 금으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아, 저번에 장사 잘했다고 고맙다고 이번에 이렇게 어, 주신다고 하네요. 아, 오늘 이거 신상도 한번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그늘, 그늘 지네요. 제가 이렇게 딱 서니까요. 아, 여기 라울은 포장하기 힘들다고 막 찍지 말라 그러던데 그냥 지나갈게요. 요 더스트 로즈 오천 원짜리 있고요. 오천 원씩 합니다. 얼굴 외도짜리고요. 오늘 아모르 파티, 예, 이 도, 이 도, 삼 도 이런 거는 뭐 저 랜덤으로 가야 되겠네요. 칠천 원 합니다. 자, 칠천 원. 자, 먼저 들어오시는 분들 요 삼 도짜리 주문하시길 바랄게요. 예. 자, 칠천 원. 엄청 저렴하게. 요거는 턱시판 사천 원이네요. 어, 턱시판 사천 원. 예, 턱시판 사천 원 하고요. 어허, 이거는 미니마. 예, 미니마인데 보자. 예, 만 이천 원 하네요. 자, 미니마 군생 만 이천 원. 목대도 굵직해요, 이런 애들은. 자, 휴밀리스 칠천 원짜리 있고요. 아, 좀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다 아시죠? 크기도 그렇고, 어, 케라리안. 자, 이만 오천 원 합니다. 아, 이거 진짜 이쁘죠? 이렇게 해야 잘 보이는데. 나나후크 미니입니다. 이만 원 하고요. 나나후크 미니 이만 원짜리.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아주 큼직하고 이렇게 오래 묵은 애입니다. 자, 요거는 오천 원 하는 거 있고요. 나나후크 미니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어요. 보여? 오천 원 합니다. 요거. 자, 후레뉴 사천 원짜리 있고요. 사천 원짜리. 아, 요거는 애플 민트. 애플 민트라는 아이는 이제 저도 이거 처음 보는데요. 너무 예뻐요, 이거. 아, 정말 색깔이도 그렇고 아, 세상에 예쁘죠? 예, 이런 거 준비도 많이 했어요. 만 원입니다. 예. 여기 위에만 이렇게 있는 거 아니고 저쪽에 또 이렇게 많이, 어, 해다가 달구고 있어요. 같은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요거는, 어, 이미인인데요. 요거의 만 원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얼마인지 모르겠네. 예. 요 큰, 큰 화분 있는 건 만 원입니다. 예, 살구 미인금 이만 오천 원. 야, 이거는 뭐 아주 묵었는데요. 이거, 이건 오시는 분 한해서 판매해야 되겠다. 이거 포장하면 끊어지면 어떡하지, 이거? 예. 산타루이스 오천 원 하고요. 요 당인금입니다. 당인금 만 원. 자, 요렇게 생긴 거 만 원씩 하고요. 런요니, 런요이, 런요니 팔천 원. 자, 자구들 하나씩 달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팔천 원짜리 런요니. 자, 이렇습니다. 일 번 조이고요. 일 번 조이 사천 원 합니다. 마디바 오천 원이고요. 이 도짜리도 있고. 자, 마디바 오천 원 합니다. 요거는 네온 라이트. 아, 네온 라이트 가격이 얼마? 팔천 원이네요. 팔천 원 하고요. 이거는 큰 사이즈 만 오천 원입니다. 아주 큼직해요. 요거는 목대도 이렇게 굵게 생겼고요. 아, 연지곤지. 연지곤지도 이제 이중으로 있네요. 요 만원짜리 있고요. 또 이렇게 큰 사이즈는 이만 원입니다. 이 도짜리고요. 요거는. 자, 아이고, 허리야. 요거는 에케베, 에케베니아, 에케베니아 금이네요. 에케베니아 금 만 오천 원 합니다. 예, 실루엣 오천 원짜리 있고요. 아우, 이뻐요. 물들어서 따글따글 아주 앙증맞게 키웠어요. 아라베스크 오천 원 하고요. 아, 립스틱 라인. 자, 육천 원 합니다. 예.
저건 요거 마블 홍시 만 이천 원짜리. 아우, 예뻐요. 색깔 좀 보세요. 정말 이쁘죠? 예, 빨간색으로 물들었어요. 요거는 레드콘인데요. 만 오천 원 하네요. 레드콘. 아주 막 싱싱하게 막 잘 컸습니다. 레드콘. 예, 만 오천 원. 요 핑크 샴페인 있고요. 오천 원 합니다. 오천 원. 요 티엠 만 원 하고요. 티엠 만 원짜리 있습니다. 요 블랙 다이아 이만 원. 예, 블랙 다이아 이만 원. 또 팬덤 골드 삼만 원. 아, 팬덤 골드 요거 무슨 크, 예쁘네요. 요거. 그쵸? 진짜 예뻐요. 아, 보세요. 엄청 예쁘죠? 예, 저 큰 사이즈도 있네요. 여기. 여기 좀 많이 커요. 어, 홍화장, 홍화장 만 원 합니다. 요거 만 원, 홍화장. 예, 군생으로 온슬로 오천 원짜리 있고요. 어, 온슬로는 오천 원짜리들. 자, 이렇게 생긴 애들 오천 원 합니다. 어, 펜지 캔디, 예, 만 오천 원 하네요. 캔디, 펜지 캔디래요. 자, 이렇게 아주 예뻐요. 마디바 만 이천 원짜리 사이즈가 좋아요. 만 이천 원짜리 큼직하고. 자, 요건 삼 두짜리도 있습니다. 몰라코 사천 원짜리. 예. 자, 몰라코 사천 원짜리 이렇게 생겼고요. 예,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만원 합니다. 군생 홍포도. 자, 핑크 예지 칠천 원 하고요. 핑크 예지, 엣지. 예, 칠천 원짜리 이렇게 생겼어요. 어, 시바아나, 어, 사비아나인가, 시, 사비아나 로즈 칠천 원. 사비아나 로즈 칠천 원. 괜찮죠? 군생으로. 자, 요런 애들이 있고요. 요거는 루돌프 같은데, 자, 아, 루돌프 맞네요. 예, 만 오천 원 합니다. 루돌프 만 오천 원짜리. 이제 묵어서 이렇게 값이 올랐나 봐요. 백봉입니다. 오늘 백봉이 너무 저렴한 거 나왔어요. 아, 오천 원. 오천 원짜리.
사이즈도 큼직하고 좋아요. 어, 오천 원짜리 백봉입니다. 백봉이 묵은 거는 팔천 원짜리 하나, 하나 딱 남았어요. 묵은 거. 예. 그리고 요거는 아메치스 이만 오천 원 하네요. 아메치스 이만 오천 원. 야, 이런 거는 포장이 될란지 모르겠어요. 오시는 분들이나 해야지. 이건 안 돼요. 이거 택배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이거 놀러 오시는 분들 요거 아메치스 하나 드리시면 좋겠어요. 예. 이거는 하월리아입니다. 하월리아 만 원 하고요. 하월리아. 와, 이거 보세요. 너무 물 이쁘게 들었습니다. 자, 하월리아 만 원. 요 멀로 만 이천 원짜리. 아주 이 두짜리도 있고 이 두짜리도 있고요. 자, 엘히어로. 자, 요거 아주 예쁜 아이인데 이거. 이건 잠잘 때가 나는 더 이쁜 것 같아요. 만 이천 원 하네요. 예, 만 이천 원짜리. 이건 육천 원. 이건 무슨 미인이, 이건 아메, 뭔, 음, 안 써놨어요. 자, 지나갈게요. 요거 글, 골든 글로우. 자, 팔천 원짜리 골든 글로우. 이렇게 생긴 거, 요거는 적심이래요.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적심. 예, 적심이고요. 요거는, 요 아이는 예, 화이트 로즈 사천 원 합니다. 화이트 로즈. 아, 색깔 너무 예뻐요. 화이트 로즈. 자, 사천 원짜리. 또, 아, 흑계리. 예, 흑계리 요거 팔천 원 하는데요. 아, 철화, 철화 같아. 철화예요, 철화. 예, 흑계리 팔천 원짜리 요거 철화입니다. 나나캔이고요. 나나캔 만 원짜리. 자, 만 원짜리. 요 루돌프. 루돌프 만 원 하고요. 이거 루돌프 만 원입니다. 예, 지금 코끝이 물들기 시작했네요. 자, 미나스 육천 원짜리 미나스 돼요. 이거는 그냥 미나가 아니고 뭐 미나스네 또. 어, 미나스 육천 원 합니다. 육천 원. 요거 미나 미니마고요. 미니마 오천 원짜리. 예, 이렇게 생긴 애들.
아, 수연 군생 만원 합니다. 하고. 예, 아, 물들었어요. 예뻐요. 자, 수연 만원. 또 달맞이, 요거 달맞이 육천 원 합니다. 요런 애도 있고요. 자, 육천 원. 요 석연화, 요 석연화, 자, 팔천 원짜리 금입니다. 요거 저렴하네요. 팔천 원이면. 오늘 러블리 로즈는 요거 삼, 사두 이렇게 되는 거. 요건 사두, 삼두 이상, 삼두 그죠? 아, 보통 삼두짜리네요. 자, 사천 원 합니다. 삼두 사천 원이면 괜찮아요. 예. 이제 물도 들고 짱짱해집니다. 아주. 어, 파이어 크레이커, 어, 맞나? 아우, 파이어 크레이커 크레이키 만원. 아이고, 소리가 저절로 나요. 허리 아파서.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자, 요거, 어, 엎어지네. <laughs> 아이고, 소리가. <laughs> 자, 예, 만원 해요. 이거 처음 보는 앤데요. 요 솜털이 솔솔 나가지고요. 희한하다. 요것도 이쁜데요. 그리고 황홀한 연꽃입니다. 요거 삼천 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아, 석연화 검. 자, 석연화 검이에요. 자, 삼천 원. 아, 검도 요즘엔 이렇게 싸게 나오네. 삼천 원. 예. 여기까지만 찍어야 되겠다. 요거는 뭡니까? 엘로우 크림? 엘로우 크림 만원. 자, 이렇게 생긴 애입니다. 자, 만원이고요. 아, 진짜 오늘 예쁜 아이들 많죠? 네. 야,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보시고 구경도 하시고, 또 오만 원 이상은 또 이제 맵이나 금, 어, 또, 또 선물로 주신다고 합니다. 아, 자, 어떠셨나요? 자, 마음대로 찜하시고, 어, 행복한 다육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